안녕하세요. 숲 해설가와 함께한 숲과 나무 이야기. 오늘 이야기는 남효창님의 나무와 숲 중에 책머리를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숲과 나무를 만나러 가면서 지상에서 산소호흡을 하는 모든 생명들의 모태는 나무이다. 즉 나무가 곤충을 낳았고 새를 낳았고 사람을 낳았다. 나무는 시대와 이데올로기를 초월하는 생명의 절대자이다. 그러나 군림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의 모든 것을 다 내어놓음으로써 다른 생명들이 숨 쉴 수 있도록 해준다. 나무는 나뭇잎을 갉아먹는 작은 애벌레나 열매를 주워먹는 다람쥐나 밑둥을 베는 벌목꾼을 가리지 않고 제가 지닌 것을 기꺼이 내어놓는다. 지상의 식물이 출현한 이래 무려 3억 5천만 년 동안 지구의 식탁과 허파 노릇을 해온 숲은 지금 심각한 위기에 처해 있다. 산업혁명 이후 기술 문명이 고도로 발달된 오늘날 사람들의 삶이 훨씬 편리하고 윤택해질수록 나무들은 병들고 숲은 점점 고립되거나 쫓겨가고 있다. 아무리 써도 줄지 않는 화수분처럼 자유로운 모성을 발휘해온 땅의 여신 가이아도 점점 힘을 잃어가고 있다. 오늘도 여전히 축구장 수천 개의 열대우림이 사라지고 자동차와 공장과 핵발전소는 수천만 톤의 이산화탄소를 대기 중에 뿌려대고 있다. 빙하는 녹아 사라지고 열대의 섬은 가라앉고 북극곰들은 먹이를 찾지 못해 어슬렁거리고 남극의 펭귄들은 줄여 죽는다는 소식이 연일 들려오고 있다. 어느 시인의 시구처럼 모두가 병들었는데 아무도 아프지 않다면 참으로 무서운 일이다. 다행스럽게도 사회의 일각에서는 숲과 자연을 살리고자 하는 노력이 활발히 일어나고 있다. 숲과 자연을 살리는 것이 너와 그와 우리를 살리는 길임을 자각했기 때문이다. 인간은 만물의 상속자일 뿐이지 소유자가 아니며 단지 그 안에서 삶의 기쁨을 찾는 방법을 학습할 수 있을 뿐이다.
숲은 단지 열매와 목재뿐만 아니라 우리들에게 생태적 지혜라는 커다란 선물을 제공해준다. 수많은 나무와 곤충과 새들과 동물들이 어우러져 살아가는 숲은 각자 생존을 향해 달려가는 과정에서 경이로운 변화와 변신과 적응과 협력을 보여준다. 그 모든 과정은 삶에 대한 생생한 실제이자 풍부한 은유가 아닐 수 없다. 여유를 가지고 하나하나 확인하면서 나무와 숲을 만나다 보면 어느새 나무와 숲이 내 안에 들어와 있다는 사실을 발견하리라 믿는다. 남효창님은 책머리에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쪽동백 숲에서 책 읽는 나무였습니다.